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요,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주가 흐름 좀 같이 묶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간간히 이제 영상을 좀 두 종목을 서로 좀 비교를 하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렸던 거는 9월 말이었고요. 한 두어 주 정도 지났는데 이미 그 앞전 영상부터 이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지금 현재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하고 기술적으로 지금 그 주가 움직임이 완전히 다르게 지금 나타나고 있죠. 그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삼성전자부터 좀 먼저 살펴보면은, 자, 일단 크게 힘들어지기 시작했던 시작 부분은 이 가격대가 무너지면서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지금 이 위에 있는 83,300원 그리고 88,800원, 이 가격대는 앞전에 그 코로나 때 대폭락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를 이제 유동성 장세에 의해서 크게 이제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이 2021년 2020년 말에 나왔던 고점 구간이에요. 이게 이제 삼성전자가 여지까지 주가의 중장기 흐름을 만들어 오면서 가장 고점 구간에서 만들어졌던 중요한 가격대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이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한동안 흐름을 만들다가 그 뒤로 이제 주가가 계속 이제 밀려 내려갔죠. 밀려 내려가면서 결국 이제 2022년 10월 달 그리고 2023년 1월 달 전체적으로 지수가 이제 쌍바닥 흐름을 만들 때까지 주가가 계속해서 밀려 내려가는 흐름을 만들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주가를 이제 중장기 흐름이 이제 우상향으로 돌아나가는 흐름이 만들어졌죠. 그런 흐름 가운데서 제가 이제 이 당시에 영상을 올려드릴 때 일단 이 가격대가 앞서 만들어졌던 그 고점 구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저항 가격대였죠. 이 가격대가 해서 이 가격대 돌파의 흐름이 나오는지를 좀 이 박스권 안에서 주가 움직임을 보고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런 과정에서 지금 이때 2022년 10월부터 해가지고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그죠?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만들어왔던 중장기 흐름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런 가운데서 이제 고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고 주가가 밀리는 가운데서 다들 알다시피 8월 5일 날 블랙 먼데이가 있었죠. 이 흐름 가운데서 일단 기본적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 이 74,700원 그리고 77,400원 이 가격대가 하방으로 이탈함과 동시에 그리고 2022년 10월부터 만들어 왔던 이 우상향 추세의 하단 가격이 하방으로 이탈되는 흐름이 이렇게 동시에 나왔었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그 장이 무너지면서 폭락 흐름 가운데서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가격대가 빨리 회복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이 가격대가 다행스럽게 회복되는 흐름이 나와주긴 했습니다. 하지만은 결국 회복해놨던 이 77,400원과 74,700원 이 가격대를 결국 하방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죠. 지금 좀 지워놓고 보시면은 이때였죠. 이때 이제 갭하락 돼서 주가가 지켜줘야 되는 74,400원, 그러니까 밀렸지만 돌파하고 올라왔던 가격대 74,700원, 이 가격대가 이제 갭하락, 갭하면서 시초가부터 밀려가지고 주가가 밀린 상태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 뒤로 계속 이 가격대가 밀렸던 이 74,700원 이 가격대가 계속 저항의 흐름이 나왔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추가 하락이 세게 나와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보시면은 들어올리고 누르고 들어올리고 누르고 들어올리고 누르고 이런 과정에서 중장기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 나갔었는데, 결국 그런 흐름을, 중장기 우상향 흐름을 계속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결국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74,700원 그리고 77,400원 이 가격대에서 눌리고 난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움직임이 나왔어야 2022년 10월부터 만들어졌던 중장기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좀 이어져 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는데, 지금 이 부분이 딱 부러지면서 일단 단기적으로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어 나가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는 그런 상황으로 변했고, 그 와중에서 이제 중장기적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가 이 가격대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하락 흐름 가운데서도 이런 가격대는 한 번에 무너지지 않죠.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이 나오고, 그리고 어떤 추가 하락을 막으려고 하는 이런 어떤 안간힘, 이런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 그런 가격대들이 있습니다. 들어올리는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로 돌파하기 전에 저항이 생기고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지지 테스트를 착실히 받고 난 다음에 추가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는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가 있는데, 이 중장기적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 66,700원 그리고 68,400원 이 가격대마저도 이런 식으로 지켜내지 못하고 밀려 내려갔죠. 이 또한 이 과정을 좀 보면은 이 중요한 가격대가 이렇게 갭하락으로 밀려서 내려가니까 그 다음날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고 추가 하락이 지금 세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최근 들어가지고 굉장히 그 삼성전자에 관련돼 가지고 안 좋은 뉴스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죠. 물론 이제 추석 이제 지나고 난 다음에 그 외국계 투자 회사들에서 이미 뭐 리포트가 굉장히 안 좋게 나오고 있었죠. 그런 흐름 가운데서 삼성전자 주가는 계속해서 지금 뭐 바닥이 어디일지 모르는 그런 추가 하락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디램 메모리 가격 하락, 뭐 고대역폭 메모리, 뭐 HBM 경쟁력 약화 부분, 그리고 3분기 영업이익 부진, 이런 부분들이 마치 뭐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이 가격대가 깨지기 시작하면서 주가는 계속해서 밀려 내려갔고, 밀려 내려가는 흐름 가운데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악재들이 계속해서 지금 튀어나오고 있죠. 마치 지금 그런 어떤 이런 어떤 주가 흐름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그런 악재들을 계속해서 터트려 내는 것처럼, 그죠? 그런 가운데서 보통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이런 여기서부터 하면은 지금 뭐 한 달 한 반 정도 만에 주가가 지금 마이너스 25%까지 밀려버렸죠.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그러면은 이쯤 되면 이제 하방에서 기술적으로라도 반등 흐름을 좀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바닥을 좀 잡아 나가기 위해서 수급이 한번 들어와 줄 법도 한데 그런 흐름도 지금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 기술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봤을 때 이 종목은 중장기 흐름상 꼭 좀 지지 흐름이 나왔었어야 했던 가격대는 이 66,700원 그리고 68,400원 이 가격대였어요. 근데 이 가격대가 결국 흐름을 받지 못하고 밀려버리는 상황이 됐고, 그 다음에 역시나 기술적으로 반등 흐름이 좀 나오긴 했지만은 추가 하락이 더 세게 나오는 지금 그런 과정상에 있습니다. 해서 일단 뭐 모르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어떤 뭐 큰 이벤트가 만들어져 가지고 뭐 수급이 한번 크게 들어오는 그런 어떤 과정이, 그런 이벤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고 지금처럼 계속해서 안 좋은 뉴스만 나오면서 거래량이 말라가면서 어떤 시간이 흐르는 이런 상황이 되게 되면 결국 시간을 두고 주가는 또 다른 중장기 흐름상 의미 있는 가격대까지 밀려 내려가는 그런 기술적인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해서 지금 일단 이 종목을 지금 낙폭이 굉장히 과대하기 때문에 신규 매수 차원에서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의 매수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아직까지는 조금 더 관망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좀 주목을 해볼 만한 가격대를 말씀드려 보자면은 크게 이제 두 구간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요 구간. 이 구간은 이제 52,600원에서 55,400원입니다. 52,600원에서 그리고 55,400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추가적으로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뭐 1차 매수, 2차 매수 개념으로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1차 매수 관점에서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가격대는 이 52,600원에서 그리고 55,400원 이 가격대 안으로 혹시 주가가 밀려 내려왔을 때 한번 1차 매수 관점에서 좀 주목을 해볼 만한 그런 가격대고요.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2차 매수를 좀 고려해 볼 만한 가격대는 이 77,700, 47,750원 그리고 49,800원, 47,750원 그리고 49,800원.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잘 안 보이니까. 네. 네. 49,800원, 47,700원. 이 가격대를 2차 매수 구간으로, 물론 이제 이 가격대까지 주가가 반드시 밀려 내려갈 겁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니에요. 중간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그 어떤 호재성 이벤트에 의해서 지금까지 없었던 수급이 한번 들어오면서 주가의 흐름을 이제 그 하락 흐름을 그 극적으로 반전시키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죠. 근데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은 그런 어떤 단기적으로 그런 어떤 호재성 이벤트가 만들어지지 않고 지금 같은 추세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지금 시장에 팽배해 있는 이런 그 하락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을 지배해 나가게 된다면은 결국에 주가는 시간을 두고 이 가격대까지 밀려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기술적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과정에서 이 종목을 신규 매수 차원에서 지금 주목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가격대와 이 가격대에서 1차 매수, 2차 매수 관점에서 한번 고려를 해봄직한 그런 가격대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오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빠른 시간 안에 조금 어떤 좋은 어떤 주가의 흐름을 좀 반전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말씀드렸던 부분은 제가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놓고 상정을 해놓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니까 혹시 매매가 되실 때 참고가 되신다면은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 살펴볼 종목은 역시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 자, 달라요. 그죠? 차트의 흐름이 지금 다릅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앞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이 쫙 있습니다. 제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흐름상에서 여기는 이 가격대는 저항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큰 가격대이기 때문에 뭐 분할 매수라도 관점에서라도 아니면 비중 조절을 통해서라도 좀 현금화를 고려를 해보셔야 되는 가격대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유는 좀 되게 오래전 얘기지만은 굉장히 오래전 얘기입니다. 굉장히 오래전 얘기. 처음 상장이 되고 차트가 만들어져 나갔던 이 시기, 1990년대 시기예요. 이 과정에서 이 당시는 이제 여기가 이제 바닥 구간이 되겠죠. 바닥 구간에서 마지막으로 수급이 들어왔던 그런 자리예요. 이 가격대가 이런 식으로 밀리고 나면서 그때부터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박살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바닥에서 이런 흐름을 만들다가 기어이 이번에 그 HBM 이슈를 등에 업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흐름이 나왔죠. 근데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옛날에 만들어졌던 이 바닥 구간, 이 가격대는 중장기 흐름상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틀림없이 저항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그런 가격대였습니다. 해서 이 가격대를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고, 안타깝게도 이 가격대를 밟고 추가 상승 흐름이 나왔으면 더 큰 상승 흐름을 여기까지 40만원대까지 상승 흐름도 기술적으로는 가능한 그런 자리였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안타깝게도 이런 가격대가 이제 한 번에 돌파가 나오기 쉽지는 않죠. 그래서 저항을 맞고 난 다음에 밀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 가운데서 제가 최근 올려드린 영상에서 SK하이닉스는 제가 다른 말씀을 거의 안 드립니다. 무조건 지켜야 되는 하락 흐름 가운데서 지켜야 되는 가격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가격대는 바로 이 가격대였습니다. 제가 앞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부분에서 SK하이닉스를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때 빼놓지 않고 말씀드리는 가격대가 바로 이 가격대였어요. 15만 5,800원 그리고 17만 3,800원, 15만 5,800원 그리고 17만 3,800원. 다행스럽게도 지금 현재 이 가격대에서 하락 흐름마다, 그죠? 계속해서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지지의 흐름이 나오면은 좀 작용 반작용처럼 이 가격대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반등의 흐름도 나와주고 있고, 지금 그런 과정이 뭐 한 두세 달 정도 지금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중장기 흐름상 중요한 가격대를 지금 깨고 내려가서 추가 하락이 세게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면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하락 과정에서 중장기 흐름상 지지의 흐름을 좀 받아줘야 되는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지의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 가격대를 발판으로 지금 반등의 흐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 그런 과정에서 자, 이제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시는 과정에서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자, 이 고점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 흐름 가운데서 유난히 힘이 들어갔던 캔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음봉 캔들이에요. 이 음봉 캔들의 시가가 19만 6,200원이고요. 종가는 19만원입니다. 19만 6,200원 그리고 19만원. 앞선 흐름상에서도 보시면요. 자, 이 15만 5,800원 이 가격대 전후로 해서 지지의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차트를 들어 올릴 때 결국 하락 흐름 가운데서 힘이 들어갔던 캔들의 몸통에 저항을 이겨내지 못하고 주가가 숙였어요. 그런 흐름 가운데서 다시 한번 재차 이 가격대 15만 5,800원 이 가격대를 전후로 해서 지지의 흐름을 어떤 그 주가 움직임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반등의 흐름 가운데서 마찬가지로 지금 이날 만들어졌던 캔들의 몸통 근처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번 상승 흐름에서도 저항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가격대, 그죠? 해서 지금 현재 뭐 신규 매수 차원에서 절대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지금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대응 차원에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다음 주에 이제 개장하고 난 다음에 지켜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앞전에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고 밀렸던 자리에서 지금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저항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추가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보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던 이 19만원 그리고 19만 6,200원 이 가격대 돌파가 나와야 된다. 이 가격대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앞전 상승 흐름 과정에서 저항을 맞고 밀렸던 이 고점 가격대 23만 2,900원 이 가격대까지 추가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적 흐름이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대응하시는데 좀 참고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뭐 기대와는 다르게 이번에도 돌파하지 못하고 이 가격대에서 저항을 맞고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됐을 때는 마찬가지로 이 가격대에서 지지의 흐름을 계속 체크하시고 대응에 참고를 하셔야 된다. 이유는 이 가격대가 밀려버리게 되면은요, 기술적으로 이제 이 가격대까지 밀릴 수 있는 가능성, 그런 여지가 열려버리기 때문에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갭 차이가 굉장히 커요. 30%가 넘습니다. 해서 계속 이런 어떤 흐름, 하락 과정에서 자리를 잡아 나가는 흐름, 그리고 추가 상승의 흐름을 모색해 나가는 이런 과정에서 좋은 흐름을 계속 좀 기대를 해보고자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에서 혹시 이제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 계속해서 지지 흐름을 받고 캔들을 만들어 나가는, 주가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상황이 이어져 나가는지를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 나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차후에 또 의미 있는 흐름 만들어지게 되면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부족한 영상이긴 하지만 매매하시는데 좀 참고가 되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